할렐루야. 깊어가는 가을에 한 주간 잘 지내셨는지요? 오늘은 장경철 목사의 사랑이 가장 아름답다라는 책의 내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끝까지 사랑할 수 있는가? 그런 질문은 우리가 끝까지 사랑을 공급받을 수 있는가라는 질문으로 이해되어야 합니다. 사랑을 풍성하게 가지고 있으나 의도적으로 사랑을 인색하게 베푸는 사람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사람이 사랑하지 못하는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사람들이 질병에 걸려 있기 때문입니다. 그 질병의 이름은 사랑 결핍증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사랑의 결핍을 치유할 수 있을까요? 내 안에 없는 것을 있도록 하려면 주입 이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지식은 탐구로 얻어지지만 믿음은 회의로 견고하게 됩니다. 사랑은 오직 사랑의 지속적인 주입으로만 치유가 됩니다. 우리는 어떻게 사랑을 끝까지 공급받을 수 있습니까? 사랑을 마련하는 방법은 오직 한 가지뿐입니다. 따뜻하기를 원하면 불 가까이 가야 하듯이 사랑받기 원한다면 사랑의 근원에게로 나아가야만 합니다. 나쁜 것뿐만 아니라 좋은 것도 전염이 됩니다. 따뜻해지려면 불 가까이 가야 합니다. 몸을 적시려면 물속에 들어가야 합니다. 기쁨과 능력과 평화와 영원한 생명을 얻으려면 그것을 가진 존재에 가까이 가야 하며 더 나아가 그 속으로 들어가야만 합니다. 이것은 솟구쳐 올라오는 능력과 아름다운 사랑의 거대한 분수입니다. 그 분수에 가까이 다가가는 사람은 물보라에 젖을 것이고 다가가지 않는 사람은 여전히 메마른 상태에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랑의 분수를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많은 경우에 사람들은 사랑의 근원을 바라보지 않고 유한한 사람의 대상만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사랑이 고갈됩니다. 이는 빛의 근원을 바라보지 않고 빛이 반사된 물체만을 바라보는 사람들과 비슷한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잠언 4장 1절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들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에 주의하라. 내가 선한 도리를 너희에게 전하노니 내 법을 떠나지 말라. 나도 내 아버지에게 아들이었으며 내 어머니 보기에 유약한 외아들이었노라. 아버지가 내게 가르쳐 이르기를 내 말을 네 마음에 두라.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네 입의 말을 잇지 말며 어기지 말라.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그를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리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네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아멘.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 가운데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사랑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날마다 더 가까이 가까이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에 많은 유혹이 우리를 유혹하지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우리의 발걸음이 더욱더 주님 가까이 나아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예수님의 사랑이 전해지고 또한 아직도 주님을 알지 못하는 많은 그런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그 사랑을 전해서 예수 믿고 구원받고 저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 만드는 일에 우리가 최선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한 주간 기도로 승리하세요. 고맙습니다.